여러분 안녕하세요. 흔한주부입니다. 오늘은 5월 가계부 결산 영상으로 찾아왔는데요. 정말 역대급 지출을 자랑하는 5월이었습니다. 4월에도 제가 메니에르 증후군 때문에 지출이 증가를 했었는데 5월에는 저의 두 번째 코로나 확진과 딸아이 감기로 인한 병원 투어로 일상생활이 엉망이었습니다. 거의 5월의 3분의 1을 아무 생각 없이 보낸 것 같은데요. 가계부 결산을 하면서 또 한 번 느낀 거지만 확실히 지출이 늘면 가계부 작성 자체를 하기가 싫다는 겁니다. 아무래도 지출을 많이 한 현실을 피하고 싶은 심리가 작용을 하는 것 같은데요. 혹시나 여러분들 중에도 저처럼 역대급 지출로 가계부 쓰기가 싫으시다면 빨리 현실을 인정을 하시고 다음 달을 어떻게 보낼지 지출 계획을 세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오늘은 기존과 조금 다르게 제가 월말에 가계부 결산을 어떤 과정으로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하면서 결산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역대급 지출 가계부 결산을 함께 보실까요? 첫 번째, 변동 지출 항목 일별 지출을 합산을 해줍니다. 저는 가계부 결산을 할 때 가계부 양식을 두 가지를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한 가지는 전체적인 결산을 할 때 필요한 양식과 그리고 일별로 제가 사용한 금액을 기록을 해주고 있는 양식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일별로 기록을 해주고 있는 양식을 체크를 해주는데요. 식비부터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계부 양식에 맞추어서 두 가지 항목으로 나누어졌는데요. 현재 저는 부식비와 외식 간식비로 각각 계산을 하고 계산을 한 금액을 합쳐서 전체 식비를 계산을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코로나 때문에 컨디션이 좋지 못해서 집밥을 해먹지 못했기 때문에 확실히 외식 비용이 역대급으로 지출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생활비 항목별 계산을 해주는데요. 5월에 생필품 구매와 그리고 이케아 근처에 볼일을 보러 간 김에 매장에 들려서 필요한 몇 가지 물품을 구매를 하였습니다. 다음은 꾸민비인데요. 제가 3월부터 피부가 가렵고 붉어지는 증상이 생겨서 자극을 최소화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생각보다 호전이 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민감성 피부에 유명한 제로이드 화장품을 검색을 해서 알게 되었고, 클렌징에서부터 기초 선크림까지 모두 세트로 교체를 하게 되어서 민감성 화장품 구매 비용이 있었습니다. 따로 의복비 구매에는 지출이 없었고요. 보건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초에 제가 코로나 확진이 되면서 고열로 병원에 가서 링거를 맞게 되었고요. 5월 후반에 황금 연휴가 3일 동안 있었는데요. 그때 딸아이가 감기로 아프게 되면서 병원 투어를 하였습니다. 교육비는 학원비와 기타 체험비 등이 지출이 있었고요. 교통비는 매월 4에서 5회 정도 주유를 하고 있고, 한 번 주유할 때마다 3에서 5만 원 정도의 지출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은 월에 20만 원 안에서 지출을 하고 있습니다. 신용카드로 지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달력에 따로 표시를 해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별로 사용한 변동 지출 금액을 항목별로 계산을 한 다음 그 금액을 가계부 양식으로 옮겨서 기록을 해주면 됩니다. 두 번째는 고정 지출을 계산을 해서 기록을 해주면 됩니다. 고정 지출은 변동적인 소비 생활과 상관이 없는 항목이기 때문에 금액이 거의 일정한데요. 이번에 제가 넣고 있는 실비가 3년마다 갱신이 되면서 금액 인상이 있었습니다. 2011년도에 25,600원에서 시작을 해서 37,220원까지 인상이 된 이후에 이번에 58,850원으로 한 번 더 인상이 있었는데요. 21,630원이 증가가 되었습니다. 고정으로 지출되는 보험료나 통신요금은 포스트잇에 적어두고 계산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유튜브 촬영 시에 필요한 자료를 만들기 위해서 따로 컴퓨터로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 금액에 오차가 있는지 확인도 할 겸 컴퓨터에 기록을 해주고 난 다음 비정기 비상자금 지출 금액을 계산을 해주는데요.
저희 집은 비정기 지출은 월 급여에서 사용을 하지 않고 제가 모아두었던 비정기 지출 자금에서 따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가계부 결산 금액에서는 제외가 되고 있습니다. 별도로 양식을 만들어 1년치 기록을 해주고 있고요. 5월에는 별다른 비정기 지출은 없었고 딸아이가 키우는 햄스터 용품과 사료 구입 비용, 그리고 통신비 청구 할인을 받고 있는 롯데카드의 연회비 지출이 있었습니다. 비상자금은 4월과 마찬가지로 5월에도 월 급여를 초과해서 지출을 하였기 때문에 초과 지출한 금액을 비상자금에서 사용을 하고 기록을 해주었습니다. 세 번째는 수입을 기록을 하고 합산을 해줄 건데요. 신랑 수입은 급여날 바로 적어주고 부수입은 말일에 합산을 해주고 있습니다. 부수입은 신경 쓰지 않으면 쉽게 사라져버리는 금액이라 목적별로 적금 통장으로 이체를 시켜주고 있는데요. 이체를 할 때 메모를 남겨놓기 때문에 중고거래, 카드 청구 할인 캐시백, 상품권, 기타로 분류를 해서 양식에 기재를 해주면 됩니다. 소소하게 생기는 주식 수익금도 함께 기재를 해주고 비상자금에서 가져온 금액도 수입으로 잡아서 기재를 해줍니다. 항목별로 금액을 기재를 해준 다음 전체적인 수입으로 계산을 해서 금액을 기재를 해주면 됩니다. 네 번째는 저축입니다. 부수입은 모두 저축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목적별 통장에 금액을 각각 기재를 해주고 저축 금액을 합산을 해줍니다. 다섯 번째는 마지막 결산을 해주면 되는데요. 총 수입 470만 2,088원에서 고정 변동 지출 394만 949원을 빼주게 되면 저축 금액은 76만 1,139원입니다. 5월 가계부 결산은 기존과 다르게 조금 색다르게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5월은 역대급 지출을 자랑하는 가계부 결산이었는데요. 사실 여러분들께 5월 가계부 결산을 오픈하는 게 조금 부끄러운 생각이 들었지만 그래도 저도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라도 가계부를 작성을 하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마시고 가계부 작성 꼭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6월 가계부 결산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